예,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음.
아, 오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눌 본문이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이고요. 어, 제목은 말씀을 들은 이유가 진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발표한 내용인데요. 미국에서 가장 많은 회원을 가진 온라인 성경 사이트 바이블 게이트웨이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어, 일 년 동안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성경절들에 관한 목록인데, 어, 뭐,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글씨가. 어, 좀 특성이 좀 보이나요? 어떤, 아, 어떤 말씀 스타일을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아, 이게 보이세요? <laughs> 아, 일 위부터 삼 위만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삼 위가 뭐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다음에 이 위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일 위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인데요. 아, 이 사이트 관계자가 아, 이 말씀들을 좋아하는 것을 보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읽은 말씀은 대부분 격려와 소망에 관한 것이었으며 죄와 회개에 대한 말씀을 찾아보는 사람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 좋아하세요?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자, 여러분 이 본문의 배경을 좀 보시면은요. 이건 에이디 이십구 년 가을쯤 이 두 번째 갈릴리 선교 여행 때 주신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에이디 이십칠 년에 침례를 받으시고 가을에 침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으니까 한 이 년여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어, 하나님, 예, 예수님께서 이제 주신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가 진행됐고 백성들이 예수님에 대한 굉장한 기대감이 높아졌고요. 그 높아진 이후에 또 예수님을 이제 반대하는 측의 또 활동도 굉장히 이제 맹렬해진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제 주어진 말씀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요청을 하죠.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끊임없이 봉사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하셨지만 자기가, 자기들이 기대한 뭐 메시아의 모습은 아닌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혹시라도 메시아일 수 있는 그 표적을 달라고 계속해서 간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전에 보시면 이제 예수님의 형제들이 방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 이, 그 시대에 이제 지도자들하고 이제 너무나 이렇게 첨예한 대립을 하고 있으니까 좀 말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 가운데서, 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실물 교훈에도 보면 그 당시의 상황을, 그들은 메시아가 나타나면 그가 대정복을 감행하여 자신이 메시아라는 주장을 입증하고 폐허된 지상 왕국의 터 위에 자신의 왕국을 건설할 것으로 기대하였다. 백성들 사이에서는 그 기대가 엄청 높아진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이제 부르셨거든요. 뭔가 좀 예수님께서 뭔가 좀 하시려고 하실 것 같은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는 이제 메시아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지 않으니까 이 백성들 사이에는 그런 기대감이 아주 높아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에 비하여 이제 반대 위치에 점점 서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속에 새로운 원칙을 심어줄 때 건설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이렇게 보시면 네, 말씀이 전해지죠. 거기에 대한 반응이 있고요. 결과가 있습니다. 이게 표로 이렇게 보시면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은 다 공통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으나 말씀을 듣고. 자, 그런데 이제 그 이후의 반응이 문제죠. 길가는 깨닫지 못하고요. 이 사람들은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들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원수가 다 빼앗아 가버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돌밭에 뿌려진 사람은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뿌리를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기쁨으로 받은 말씀이지만 그게 뿌리를 내리지 않아가지고 이 말씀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것은 싫어해요. 어려울 때도 말씀을 붙고, 붙잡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한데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것도 말씀이 시들어버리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요. 가시떨기에 있는 사람들은 말씀이 막혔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리기는 했지만 예, 세상의 유혹이나 염려나 재물이나 향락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말씀이 막혔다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말씀을 읽으면서 어, 나 자신의 본성과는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옛 습관을 이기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것은 뭔가 이게 자라서 가시떨기 사이에서 자라났지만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결실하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땅은 말씀을 깨닫는 자죠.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자 합니다. 말씀, 말씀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닥친다고 할지라도 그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나의 본성, 어, 나의 삶의 습관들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좋은 땅에 뿌려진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이 말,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나는 성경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떤 인물이 생각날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삼손이 생각이 났습니다. 삼손이 어떤 사람일까? 어, 삼손은요, 제가 성경을 연구한 바로는 결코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죠. 아, 그가 나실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누구만큼 알았는가 하면 부모만큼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의 부모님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부조와 선지자에 보시면 <clears throat> 당시 보편적인 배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따르는 몇 안 되는 가정 중에 한 가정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스라엘의 배도가 전반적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몇 가정들은 하나님께 충실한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한 것이죠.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삼손의 부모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부모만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손은 실제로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봉사했던 사람입니다. 그 전에 기록들을 보시면 뭐 압돈이나 아, 입산이나 이런 사람들이 봉사 기간이 뭐 육 년, 칠 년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이십 년 동안 봉사를 했거든요. 모세 오경을 잘 알 만큼 그는 <clears throat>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십 년간 사역을 할 만큼. 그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잖아요. 누구를 찾아와요? 어, 삼손을 찾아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이렇게 우리를 판결을 해주느냐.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세 오경, 이게 이제 이 이스라엘 나라의 이제 법이었으니까 그 이스라엘 나라의 이 법에 의하면 이 사람하고 나 사람, 나하고의 문제가 생겼는데 이 우리 법의 기준이 뭐냐? 이렇게 삼손에게 물어오는 것이죠. 삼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말씀이 삶이 되지 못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 삼손은 그 삼손에 대한 이 사사기 저자의 기록이 좀 흥미로운데요. 이 사사기 저자가 어, 삼손이 여자를 좋아하잖아요. 좋아한다라고 하는 히브리 말에 여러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여자를 사랑한다든지, 어, 여자를 뭐, 뭐, 뭐라고 해야 될까? 그리워한다든지, 뭐 사랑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 삼손이 부모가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뜻대로 여자하고 이제 결혼하려고 할 때 사사기의 저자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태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하는 이 표현을 써서 여자를 좋아한다라고 하는 어, 삼손의 말씀에 대한 태도를, 태도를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삼손의 <laughs> 이 태도가 굉장히 그 삼손의 삶을 매우 불행하게 만드는 그런 단초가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 당시 상황에서 아무리 또 이렇게 살아라, 이런 건 하지 마라 라고 백성들에게 이야기해도 백성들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하는가 하면 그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요. 그런데 그 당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어, 마노아나 삼손 이런 사람들에게는 너 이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들 중에 하나였는데, 예, 삼손은 말씀에 대해서 이제 저렇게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이러한 이 삼손의 삶에 비하면 어, 예수님의 모습을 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가운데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왜 하셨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번제단의 제물로 드려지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이렇게 육신 속에 있는 모든 액체가 어, 기화되면서 얼마나 그 목마른 그런 상황을 갖게 되는지 잘 설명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요한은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고 있는가 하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큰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예수님을 견디게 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 그렇죠? 돌밭에 뿌려진 이 씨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 뜨거운 그 햇빛을 견디지 못하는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에 있는 모든 진액이 번제단의 불꽃으로 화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씀에 대한 믿음이거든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고통 중에서도 무엇을 신경을 쓰고 계세요? 그분은 그 십자가의 고통 중에서도 그분의 초림에 대한 예언 가운데 하나라도 성취되지 못하는 일 없이 모조리 성취되어야 함을 신경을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경이 모조리 성취가 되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실 수 있으셨던 거죠. 예수님은 성경대로 되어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야 예수님의 사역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그 모든 위대한 구원의 역사는 단 하나 단 한순간도 성경에 없는 무언가를 이루신 것은 없습니다. 성경에 우리를 위한 모든 것이 들어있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심으로 그분의 역사에 대한 모든 어, 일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좋은 땅이 될 수 있을까요? 실물교훈 오십육 쪽에 보면 마음밭이 잘 갈려져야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잘 갈려질 때 흙은 죄에 대한 깊은 회개를 통해서 잘게 부수어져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십팔 쪽, 오십구 쪽에 보면 여기 성령의 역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convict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래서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뭔가 확신을 시켜주셔요. 뭔가 알려주셔요. 뭔가 이제 선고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자신을 거기에 굴복시키는 자는 마음이 착한 자, 여긴 earnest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는 마음이 정직한 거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줄 때에 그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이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의 필요를 느끼는 자이다. 그는 진리를 알고자 하고 그것을 순종하고자 진정으로 열망하는 자이다. 어진 마음, 여기 좋은 마음, 착한 마음입니다. 착한 마음은 믿는 마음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진 마음이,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얼마나 정직하게 서야 할지 오늘 다시 한번 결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읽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뭔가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본성, 우리의 옛 습관, 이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극복이 되고 또 정복이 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삼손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삼손이 <clears throat> 살아있을 때 나귀 턱뼈로 이제 천 명을 죽였습니다. 죽을 때는 지붕에 있는 뭐 바, 아, 블레셋의 이제 모든 방백들과 더불어 지붕에 있는 남자도 이제 삼천 명가량이 모였는데 그들을 죽이게 되죠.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이는 것은 엄청난 일이죠. 영웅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저 영화 포스터에 보면 삼손에 관한 영화를 하고 있는데 하이라이트 장면이 뭐예요? 나귀 턱뼈를 들고 천 명의 블레셋 군사를 죽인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나귀 턱뼈로 천 명을 죽인 거는 누가 셌는가 하면 삼손이 셌습니다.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근데 죽을 때 죽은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세셨죠. 삼천 명가량이라고 세십니다. 그리고 덧붙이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삼손이 이십 년 동안 평생 동안 그가 블레셋과 싸워서 죽인 사람이 천 명에 불과합니다. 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가 진심으로 회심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그의 목숨을 다 바쳐 죽는 그 순간에 죽인 자의 수가 삼천 명에 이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해서 정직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정말 우리의 밭에서, 우리 좋은 땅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이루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오십 쪽에 보면 그리스도를 가장 사랑하는 자는 가장 많은 선행을 할 것이다. 자아를 물리치고 자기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여지를 만들고 하나님을 위하여 전적으로 헌신은, 헌신한 생애를 사는 자의 유용성에는 제한이 없다. 여러분의 삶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고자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가장 사랑하는 자가 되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할 여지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자, 요 의미를 알기 위해서 이게 한글 모스 부호입니다. 한번 쭉 보시죠. 쭉, 한번 쭉 보시고, 요 한글 모스 부호 이제 안내판이니까 요걸 기초로 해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일까요? <laughs> 자, 이 모스 전신기 회사에서 사람을 뽑는다는 이제 광고를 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이제 면접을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한 청년이 뻘떡 일어나가지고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몇 분 뒤에 그 청년과 사장이 함께 나왔습니다. 사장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모두 돌아가십시오. 저희는 이 업무에 적합한 인재를 찾았습니다. 면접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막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흥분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납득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모두에게 면접 볼 기회도 주지 않고 사람을 뽑을 수가 있습니까? 이해가죠. 면접 보기 위해서 왔는데 어떤, 어, 뭐 시험에 대한 안내나 이런 거 받지 않고 이제 그냥 돌아가라고 이야기하니까요. 그러자 사장이 대답을 했습니다. 저희는 모스 부호로 쓴 문구를 안내판에 계속 내보냈습니다. 이, 이 안내판을 낸 거예요. 이 안내를 낸 겁니다. 이 문구를 해석한 사람은 즉시 안으로 들어오시오. 우리는 당신을 채용할 것입니다. 요, 아, 요 안내판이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젊은이만이 모스 부호를 알아보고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할 말이 없죠. 모스 전신기 회사에 입사하고자 한다면 이 정도는 알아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전혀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끊임없이 뿌려지고 있는데, 끊임없이 우리 속에 들려지고 있는데, 나는 그 말씀이 결실을 맺고 있는 좋은 밭인가? 오늘 자신에게 물어봐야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